반갑습니다. 스타우로스 성경연구원 성용오 목사입니다. 성경 속으로 걸어가기, 바울서신 장별 외우기. 자, 오늘은요, 어, 골로새서 장별 주제 외우기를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한 배경이 있습니다. 배경 속에 각각 다른 그림들이 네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는 배경을 기억합니다. 바로 골로새서 성경과 연관을 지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네 개 나오는 그림들 사 장까지, 어, 골로새서가 사 장까지 되어 있는데 네 개의 그림을 우리가 그 위치의 그림들을 기억하면서 그 스토리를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자, 골로새서 장별 주제 외우기를 하겠습니다. 어, 골로새서의 배경은 로마에 있는 콜로세움입니다. 골로새서와 어, 콜로세움하고 발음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 골로새서의 배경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어, 로마의 콜로세움을 생각하시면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 로마에 있는 바울, 바울은요, 감옥에서 육십일 년부터 육십삼 년까지 수감 생활을 했습니다. 거기 있으면서 네 편의 서신서를 보냅니다. 에필골몬, 그 네 편의 그 보낸 것 중에서 하나가 바로 골로새서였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일 절을 보시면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길 원하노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 보면은 이 골로새 지역과 그리고 라오디게아에 있는 그 세워진 교, 그 교회들, 그 사람들, 그 성도들은 바울을 보지 못했다. 이렇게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전도해서 세운 교회가 아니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서 교회가 이 골로새 교회와 지금 성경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은 라오디게아 교회가 세워졌을까? 그것은 바로 사도 바울이 세 번째 전도 여행에서 에베소에서 삼 년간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 두란노 서원에서 음, <clears throat> 사역을 할 때 인근의 여러 지역에서 많이 몰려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가르치고 그렇게 삼 년 동안 음, 그 사역을 함으로써 이때 바울에게서 배운 제자들이 많이 나타났겠죠. 그래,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골로새 교회 담임 목사였던 에바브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 이, 이것을 지금 편지를 쓰는데 너희들이 아직도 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은 그러나 에바브로, 에바브라를 통해서 배웠던 그 복음, 그것을 다시 한 번 더 확인시켜 주면서 어, 가, 저들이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어, 문제와 그런 음, 아픔들을 어, 권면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어, 우리가 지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에베소가 어디 있느냐? 바로 아시아 지역, 소아시아 지역에 에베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이렇게 쭉 나오지요. 에스부두 사빌라, 에스부두 사빌라. 이 일곱 교회 중에 들어가 있는 교회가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그래서 어, 라오디게아는 골로새서에서도 나타나거든요. 그리고 어, 또 그 얘기 보면은 바로 라오디게아 바로 밑에가 골로새입니다. 골로새고, 그리고 또 라오디게아가 있고, 그리고 그 위에 보면은 히에라폴리스, 어, 히에라폴리라는 그 이 지명도 이 골로새서에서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어, 골로새 교회 담임을 하고 있던 에바브라가 라오디게아와 히에라폴리에 있는 그 교회들을 두루두루 둘러보면서 그렇게 또 열심히 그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힘쓰고 있다 하는 것을 칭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볼 때 바로 어, 에베소에서 삼 년간 사역할 때 골로새나 그리고 라오디게아, 히에라폴리스 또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와서 바울에게서 어, 복음을 전해 듣고 또 성경을 받, 가르침을 받고 이렇게 해서 이제 교회를 세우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바울은 이 골로새서를 통해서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첫째는요, 예수님이 창조주이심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교회, 우리가 지금 세우고 있는 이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교회들이, 성도들이 믿음에 굳게 서야지 교묘한 말로 속이는 자들, 그리고 또, 그, 또 드러난 육체 표식, 표식, 그죠? 그것은 할례 표식인데 그것을 가지고 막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있는 그런 할례파 유대인들, 또 뿐만이 아니고 교회를 어지럽히는 다른 이단들, 그 당시 초대교회 당시에는 참 많은 이단들이 그 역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에 미혹을 받아가지고 막 믿음이 흔들리고 교회가 어지럽게 되고 무너질 위기도 있고 그래, 그런 것을 바울은 지금 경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는 이렇게 믿음에 굳게 서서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창조주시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이것을 잘 기억해야지 그 어떤 이단들로부터 우리가 그 미혹에 빠지지 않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 하는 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고 나아가서는 너희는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하는 그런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같이 한번 어, 골로새서 장별 주제를 외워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골로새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장별 주제를 외워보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 나타나는 그림이 하나님의 천지창조 그림입니다. 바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창조주이심을 말씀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이 콜로세움, 로마의 콜로세움은 로마인들, 로마인들이 얼마나 자랑스럽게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세계 문화유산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 이 우리 조상들이 이것을 이렇게 만들었다. 이 위대한 그 유물을 만들, 유, 유산을 남겼다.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요, 어떻게 일 장에서 뭐라고? 아니, 이런 콜로세움 같은 거는 비교가 할 수 없을 만큼 우리 하나님 또 우리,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는 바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리스도 창조주이시다. 그래서 이 콜로, 이런 콜로세움을 만든 너희 조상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다 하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리스도는 창조주이시며 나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 보니까 많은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지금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어, 이단들이 왔습니다. 이단들이 와가지고 막 교묘한 말로 막 감은이슬로 이들을 지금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단을 경계해라. 할례파이든지 이상한 말, 교묘한 말을 하는 그런 자들, 바로 그리스도가 창조주이시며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것, 이 믿음이 흔들리지 말고 다른 교묘한 어떤 말을 하더라도 그것에, 어, 흔들리지 말고 믿음에 굳게 서 있으라 하면서 이단을 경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어, 저 이 층에, 콜로세움 이 층에 보니까 아주 높은 곳에 올라가서, 높은 곳에 와서 저 멀리까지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멀리서 보는 풍경이 멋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거기서 아빠가, 어, 아이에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 높은 곳에 올라왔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위의 것을 생각하자. 그래서 땅 아래, 땅 아래 있는 것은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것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 철문들이 다 닫혀 있습니다. 보이시죠? 쭉 돌아오면서 계속 닫혀 있는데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저 전도의 문들이 열리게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내가 전도를 위해서, 복음 전하는 것을 위해서 내가 매임을 지금 받고 있는데, 옥에 갇혀 있는데 너희들이 기도를 해서 전도의 문들이 다 열리도록 기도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우리가 그림을 통해서, 어, 골로새서 장별 주제를 외워보았습니다.
자, 우리 복습을 한번 해봅시다. 어, 배경은 바로 콜로세움입니다. 세계 문화유산이고 로마인들이 가장 위대하게 그렇게 생각하는 문화유산 중에 하나죠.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요? 이런 콜로세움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우리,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은 바로 어떤 분이라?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다 말씀하죠. 그리고 밑에 지금 음, 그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왔는데 그게 어떤 이단이 와가지고 막 교묘한 말로 지금 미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단을 경계해라 그렇게 말씀하죠. 자, 삼 장에서는요, 여기에 높은 곳에 올라와서 높은 곳을 보고 있습니다. 그죠? 멀리를 보고 있는데 그때 바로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문들이 쭉 다 닫혀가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요, 부탁을 합니다. 이 전도의 문들이 열릴 수 있도록, 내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전도문이 열릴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것을 위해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자기가 이때까지 지금 매임도 받고 여러 가지 고난도 당했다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우리가 골로새서를 일 장부터 사 장까지 한번 외워보았습니다. 오늘도 어, 함께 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